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길잡이 김인숙 강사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내용은 전자결재 도장 만들기라는 앱을 활용할 겁니다. 어, 전자결재 도장 만드는 것은 우리가 가끔 전자문서에 어, 서명을 할 때 서명이 아니라 서명용 도장을 꼭 찍어달라고 하는 그런 또 서류 요청하는 곳들이 간, 간혹 있습니다. 그때 이 도장을 찍기 위해서는 뭐 스캔 받아서 이미지 파일로 저장해서 뭐 여러 단계를 거쳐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때 전자결재 도장 앱이라는 걸 활용해서 도장을 만들어 놓고 언제든지 필요할 때 그 위치에다가 정확하게 어, 도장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열어주시고요. 스마트폰 여셨으면 어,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제가 지금 아까 좀 전에 검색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데, 자, 여기 항상 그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왔을 때는 먼저 이 아래쪽에가 게임인지 앱인지 여길 먼저 좀 구분해 주세요. 앱에서 우리는 어, 검사, 검색을 할 겁니다. 자, 여기 위에 그 돋보기가 있는 난을 터치, 터치하셔서 전자결재 도장 만들기라고 입력해 주세요. 자, 이렇게 전자결재 도장 만들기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뭐 비슷비슷한 앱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저희는 그냥 저 위에 있는 이게 빨간 동그라미 안에 빨간 도장이라고 찍혀 있는 거 있어요. 이걸 설치해서 사용을 할까 합니다. 자, 설치해 주겠습니다. 설치. 자, 설치하면서 조금 여기서 취소라는 말이 나와요. 이때는 취소 누르시면 안 되겠죠. 지금 설치 중이니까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 음, 그 전자결재 도장은 어, 이, 이런, 뭐, 이 앱에 대해서 좀 궁금하면은 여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하시면 지금 설치 중이 나오고요. 앱 정보가 이 아래쪽에 보이시죠? 어, 전자결재 문서에 서명할, 사용할 서명용 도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설명도 아주 간단하네, 심플합니다. 자, 그 사이에 벌써 설치가 다 됐어요. 열기. 자, 열기 하면은 처음에 이런 앱을 설치하고 열기를 하면은 어떤 기기에 접근하는 것을 허용할 거냐고 물어봐요. 그럴 때는 허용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허용 눌러주시고요. 자, 화면도 너무 단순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터치하신 다음에 이제 각자 선생님들 이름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내 이름 썼습니다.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글꼴이 몇 개가 나옵니다. 글꼴 중에서 내가 쓰고 싶은 글자를 찾으시면 되는데 약간 그 딱딱한 고딕체가 아니고 어, 궁서체 같은 모양으로 쓰고 싶으면 궁체 흘림체를 쓰시든지 주시경체를 쓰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주시경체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터치. 터치하시고 여기는 뭐냐, 색깔입니다. 글자의 색깔. 그래서 적갈색으로 할 건지 빨강색으로 할 건지, 저는 빨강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강색. 그리고 나서 반드시 미리 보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 하나는 뭐냐면 이름이 글자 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여기 띄어쓰기를 하시면 안 돼요. 음, 예를 들어서 김인숙 하고 인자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띄어쓰기를 하면 인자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 각자 세 자리 이름을 썼으면 띄어쓰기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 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김인숙인 해서 빨간 도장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게 끝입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단순하고 쉽죠. 예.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하실 건데 파일 저장. 자, 파일 저장하면 잠시 저장 중이라는 말이 뜨고 어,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라는 폴더에가 저장이 돼요. 어, 어쨌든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되더라도 이건 이미지 파일이기 때문에 어, 모든 이미지는 갤러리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갤러리 한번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홈 버튼이죠. 여기를 홈 버튼이라고 얘기해요. 홈 버튼 눌러서 갤러리는 각자 지금 있는 데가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이 앞에가 있어요. 갤러리 들어가서 보면 어, 아직 도장이 지금 안 보이네요. 어, 이게 도장을 저장을 하고 나면은 저장할 때 약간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잠시 좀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 음, 자, 여기 앨범 사진 이렇게 있는데, 자, 앨범 쪽에 한번 갔다가 다시 한번 가볼까요? 아직도 지금 안 들어와 있네요. 예. 예를 들어서 저장되는 속도라든지 아니면은 그 와이파이 상태라든지 이런 상태에 따라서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잠시만 정확하게 저장을 했다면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음, 조금 시간이 걸리죠? 예. 다시 한번. 그래도 아, 이제 들어오죠? 예. 이렇게 조금 시간을 보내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좀 기다리는 어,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 이제 이런 서류가 하나 있어요. 제가 이 서류를 음, 어디 인터넷에 있는 서류였는데 인자만 쓰려고 제가 자르기를 해서 보관을 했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뭐 본인 상기와 같은 어쩌고저쩌고 이런 뭐 위임합니다 이런 말이 뜨죠. 그럼 보통 보면 여기다 이름 쓰고 여기다 인자 도장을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도장, 도장 대신에 어, 뭘 하냐면 아까 우리가 만든 도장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놓은 게 있어요. 요 도장을 한번 클릭을 합니다. 자, 여기서 클릭을 하면 안 되겠죠? 자, 이걸 연 다음에 여기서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편집. 서류를 편집하는 거예요. 서류의 아래쪽 연필 모양을 눌러서 편집 기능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음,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웃는 이모티콘 얼굴이 있어요. 요 이모티콘 얼굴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이와 같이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가 나오는데 스티커로 들어갑니다. 스티커. 자, 스티커로 들어가면 기존에 사용했던 스티커들도 보이고 여기에 많은 스티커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스티커를 쓸 게 아니고 우리는 <clears throat> 오른쪽 끝에 있는 갤러리 그림이 보이시죠? 갤러리를 눌러줍니다. 갤러리를 눌러서 보면은 마지막에 저장한 도장이 보일 거예요. 이 도장을 터치. 터치하시면 이게 까만색으로 보여져요. 분명히 아까 갤러리에서 볼 때는 뒤에가 하얀색이었는데 까맣게 보이는데 이렇게 까맣게 보여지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뒤에 이 배경이 투명한 상태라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 파일을 저장을 하실 때 피엔지 파일로 저장하는 것은 이렇게 투명한 상태를 저장할 때 피엔지 파일로도 저장을 한다는 것. 네, 여기서 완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메뉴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완료. 그러면 이와 같이 도장이 정확하게 들어왔어요. 어, 이게 투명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여기 도장을 제외한 나머지가 글씨가 어때요? 뒤에 것이 그대로 비쳐 보이죠? 어, 우리가 실제 도장을 찍었을 때도 도장하고 그 뒷배경하고가 이렇게 가운데가 투명한 상태처럼 여기에서도 전자 결제 도장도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 근데 너무 크네요, 도장이. 그러면 손으로 안으로 오므려 주시면 돼요. 잘 보시면 모서리가 둥근 점들이 하나 있습니다. 둥근 동그라미가 있어요. 요걸 갖다 이렇게 안으로 줄이시면 돼요. 아니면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몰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이동해서 인자 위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크기도 내가 알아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네. 하시고 그 위에 마이너스 모양 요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돼 버립니다. 그럼 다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반드시 저장. 저장을 해주시게 되면은 요 서류에가 이런 식으로 도장이 딱 찍히는 게 보여요. 보셨죠? 네. 그래서 다른 내용에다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버튼.
어, 제가 지금 여기에 사진이 몇 장 있는데 이 사진을 한번 갖다가 한번 여기다가 한번 음, 도장을 한번 넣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는 강의 중에 누가 찍어서 올려보낸 사진인데 여기에다 제가 도장을 찍겠습니다. 자, 이때도 편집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편집 들어가서 뭐 옆에 불필요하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드래그해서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가운데다가 도장을 하나 넣을 거예요. 그러려면 하단에 웃는 이모티콘이 있다고 그랬죠? 이모티콘 누르시고 거기 또 스티커 누르신 다음에 스티커 오른쪽 맨 끝에 갤러리, 갤러리 가서 도장, 도장 터치, 도장 터치하고 잠시 기다렸다가 완료, 완료하시면 도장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찍혀요. 그래서 이거를 끌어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으시면 되겠죠? 크기가 너무 크면 좀 줄이고, 줄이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 놓아도 되고. 그래서 어떤 나만의 사진에다가 저런 내 도장을 찍어서 내 거임을 표현하고 싶다든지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된다는 거죠. 도장으로. 음, 물론 이제 뭐 로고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제 로고 대용으로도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저장을 눌러도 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 여기 스티커, 그 이모티콘 스티커에서 갤러리에서 내가 이 도장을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고요. 자, 여기 한쪽에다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갖다 놓고 요번에는 텍스트, 텍스트로 들어가서 여기다가 전자 결제 서명 도장 이런 식으로 글자를 씁니다. 쓴 다음에 자, 여기서도 줄바꿈 하고 싶으면 전자결제 서명 도장 만들기에서 여기서 엔터 쳐서 줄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터치, 터치하면 이와 같이 글이 써졌어요. 그래서 글이 써졌는데 이 글을 흰, 거의 좀 회색에 가까운 색에다가 갖다 놓은 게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터치하셔갖고 요 하단에 여기 색깔이 있죠? 요 색을 눌러서 빨간색으로 바꾸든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 뒤에 배경을 넣고 싶으면 요 T자 있어요. 요 T자를 누르면 배경색이 들어가는데 이때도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 한번 다시 눌러주세요. 그러면 약간 불투명하게 다시 한번 누르면 없어져요. 다시 한번 누르면 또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버튼들을 한 번씩 눌러보면 뭔가 다 작동을 하게 돼 있다는 거. 자, 요 뒷배경 색깔을 이렇게 바꿨어요. 자, 어, 글자 색이 좀 별로 안 맞죠? 그럼 글자를 좀 다른 걸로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자, 에이에이가 글꼴입니다. 글꼴이라 이렇게 글자를 바꿔주시면 되니까 그리고 다 됐으면 터치. 그리고 이 글자도 너무 작으면 좀 살짝 켜주셔도 좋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음, 불투명을 했는데도 색깔이 좀 그러네요. 다 됐으면 저장하겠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전자결재 서명 앱을 한번 깔아서 이렇게 도장을 한번 만들어 주시면 필요에 따라서는 요긴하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